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영상을 들고 왔어요. 요즘에 책을 많이 읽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좋은 책 한 권 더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평소에 아들러 심리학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자존감 이런 키워드에 관심이 많고요. 근데 이번에 읽은 책, 나를 인정하지 않는 나에게, 이 책이 공감도 많이 가고 또 우리 삶 속에서 있게 되는 다양한 사례들을 가지고 아들러 심리학 그 입장에서 솔루션을 제안한 책이다 보니까 더 흥미롭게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긍정 심리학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무조건적인 긍정이 과연 좋은 것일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되고요. 자기 수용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개념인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게 해주거든요. 즉, 아들러 코리아의 대표인 박예진 님이 저술한 책이에요. 그래서 남을 신경 쓰느라 자신에게 소홀한 당신을 위한 자기 수용의 심리학 어, 서적인 건데, 이 자기 수용이 잘 될수록 자존감이 높아지거든요. 진짜 행복으로 가기 위해서는 자존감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여러분들이 모두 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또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가 특히 좋았던 부분 조금만 한번 읽어줄게요. 전부 다는 읽지를 못해요. 여러분들도 듣고 좀 공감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은 에스엔에스가 대세잖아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고 하죠. 뭐 인스타, 유튜브, 틱톡, 트위터 등등등 이런 것들을 통해 나를 공유하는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런 시대에 우리의 이 외로움은 왜 더 깊어지는 걸까? 거기에 대한 내용, 내용인데요.
본문은 아니고 들어가는 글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냥. 그래서 읽어볼게요. 최근 주변을 돌아보면 취향과 일상을 공유하는 것이 유행이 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어떤 이가 오늘 무슨 옷을 입고 어디에서 누구와 무엇을 했는지 각종 사진과 동영상이 실시간으로 친절하게 알려주니까요. 밥 먹고 책 읽고 운동하고 산책하는 평범한 일상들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감성을 건져 올리는 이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단순한 취향의 공유를 넘어서 내가 더 행복해, 내가 더 자유로워 라며 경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 불리는 것들이 일상을 장악하기 이전에도 우리는 늘 타인과 비교하고 경쟁하는 삶을 살아왔어요. 이 부분이 공감이 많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에스엔에스에 많이 투자하는 사람일수록 더 공허함을 많이 느끼거든요. 박탈감, 이런 감정들을 느낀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에스엔에스에 공유되는 것들은 대부분, 어, 나의 인생에 있어서 하이라이트 부분인 경우가 많아요. 가장 빛났던 그 순간, 그 순간을 포착해가지고 올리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타인의 하이라이트와 나의 비하인드를 비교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경쟁에서 지는 것은 곧 실패이자 패배이며 자유와 행복을 누릴 자격마저 박탈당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곤 하-, 했죠. 요즘 유행하는 인싸, 핵싸, 루저, 병맛과 같은 단어들에서 저는 사람들의 상대적 박탈감과 왜곡된 우월감을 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왜 항상 위를 쳐다보며 더 높은 목표를 향해 가야만 의미 있는 인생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할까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도 왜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며 경쟁자에게 추월당하지 않을까 불안해할까요? 어째서 다른 사람의 일상 이야기에는 선뜻 좋아요를 눌러주면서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진정으로 이해하고 인정하는 데에는 그토록 인색한 것일까요?
흔히 이불킥이라고 재미있게 표현을 하지만 그 말의 이면에는 자신이 했던 말과 행동을 후회하며 자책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의미도 담겨 있겠죠. 물론 열등감이요, 일반적인 심리작용이기도 하고 어떨 때에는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도록 지지해주는 원동력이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타인과의 비교에 초점이 맞춰진 삶을 살다 보면 정작 내가 내 자신과 잘 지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타인에게만 자꾸 초점을 맞추니까요. 나는 누구보다 못났어. 나는 누구보다 부족해. 나는 누구보다 나약해. 라는 말로 자신을 부끄러워하고 야단치고 매몰차게 대한다는 거죠. 그렇게 내 삶인데, 내 삶의 주인공이 난데 나의 그 존재가 점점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삶의 목표를 자유와 행복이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다름 아닌 나와 잘 지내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나는 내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소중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내가 동의하지 않은 숙명도 받아들이며 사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나를 인정할 수 있어야 타인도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나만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사는 게 아니라 부족, 어, 모두가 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족한 나의 모습을 막 숨기려고 지나치게 막 과장하거나 숨어버리는 그런 방어적 행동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이렇게 이 책, 나를 인정하지 않는 나에게, 이 책은요, 자기 수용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게 아들러 심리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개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자기 수용만 잘해줘도 내면을 치유하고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실제로 상담을 했었을 때 그렇게 변화하는 사람들을 많이 겪어보셨대요. 또한 지금의 이 삶이 결국 내가 선택하는 것이라는 점을 자각했을 때 진짜 막 울음이 왕 터져 나올, 나오고 그렇게 자기 자신과 화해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경험을 했다는 거죠.
자기 수용이 잘 되어서 자존감이 높아지면 다른 사람과 상관없이 스스로 일상생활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을 수 있으며 어떠한 상황이라도 피하지 않고 대처할 힘을 갖게 된다고 해요. 이 책에 소개된 사례들은 실제로 우리가 정말 많이 경험하는 그런 사례들이기 때문에 어, 이거 진짜 내 얘기다 싶은 것들이 많을 거예요. 총 삼 부로 구성되어져 있고 그 안에 여러 가지 핵심 주제들이 있어요. 자기 객관화, 뭐 자기 수용, 책임과 자립, 긍정적 경험, 자신감 회복, 인정 욕구 버리기 이런 주제에 맞춰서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을 소개를 시켜줍니다. 인생의 방정식을 푸는 열쇠는 나에게 있다. 익숙한 생활 양식에서 벗어나라. 삶의 의미는 내가 부여하는 것 등등등. 개중에는 이제 부모님과의 그런 화해를 위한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면 행복할까? 이 부분을 잠깐 읽어줄게요. 이 부분만 읽고 이제 영상을 마치려고 하거든요. 일본어를 전공한 저는 삼 년째 여행 가이드로 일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상대하는 일이 저랑 안 맞아서인지 늘 스트레스를 받고 육체적으로 너무 힘이 듭니다. 일을 그만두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결단을 내리는 것도 쉽지 않아 그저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갑니다. 매달 월급을 받을 때면 그나마 백수가 아닌 게 어디냐 하고 안도감이 들다가도 이렇게 현실과 타협하며 사는 제 자신이 너무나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부분만 들어도 공감되는 분들 많죠. 저도 이런 고민을 하던 때가 있었거든요. 한창. 일본어를 전공한 이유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관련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막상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또 애니메이션이라는 분야가 우리나라에서는 마이너한 문화이기도 하고 돈이 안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 해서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차마 어디 가서 애니메이션 관련 일을 해보고 싶다 말해보지도 못했어요. 그러니 정말 그 미련이 얼마나 남아있겠어요. 그쵸? 하지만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망설여지기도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에스엔에스를 볼 때면 각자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즐겁게 사는 것 같은데 저만 억지로 버티고 있는 것 같아서 초라하고 자괴감마저 듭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삶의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차라리 이럴 거면 해보고 싶은 일을 할 걸 그랬나 하는 후회가 들기도 합니다. 근데 또 좋아하는 일을 해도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기거나 벌이가 적으면 또 그걸로 괴롭지 않을까 걱정도 돼요. 매일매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후회와 고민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누군가 나 대신 탁 결정을 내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마저 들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답답하고 고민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답변을 하셨는지 제가 한번 또 읽어볼게요. 우리 삶에서 일이라는 것이 차지하는 비중은 꽤 높은 편이죠. 많은 사람이 일에서 인생의 의미를 찾기도 하니까요. 그래서인지 현재 하고 있는 일이 만족스럽지 못하면 뭔가 인생이 허무하고 텅 빈 것 같은 마음마저 들죠. 아마 경무님도 이와 같은 비슷한 심정일 겁니다. 하고 싶은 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원하는 보상이 주어지는 것 같지도 않으니까요. 그러니 시선이 자꾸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향하는 것도 이해가 갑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나은 점을 찾아내고 그걸로 위안을 삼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그 반대가 되면 우리는 더욱 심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여기죠. 결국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것도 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나보다 못하다는 것도 나의 기준일 뿐 알게 모르게 비교당하는 그 사람은 썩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설사 아니라고 할지라도 큰 의미는 없어요. 또 다른 비교 대상이 나타나게 마련이니까요. 이렇게 계속 비교하는 인생을 살아봤자 불행한 건 그 누구도 아닌 나라는 거예요. 남의 인생을 나의 잣대로 자르고 재단해서 내 몸에 둘러봤자 맞지 않아요. 그러니 내게 맞는 옷을 찾아야겠죠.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산다는 건 즐겁고 행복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미 익숙해서 잘하게 된 일을 그만두는 것도 쉽지는 않죠. 하지만 우리에겐 선택, 선택지가 꼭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일은 지금 일대로 하면서 좋아하는 일을 취미로 시작해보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시작을 해봐야 나의 실력을 가늠해 볼 수도 있고 내가 정말 이 일을 좋아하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고 보다 많은 정보를 얻는 일도 가능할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 하는 일 자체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좋아하는 것을 지금 당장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중요한 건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며 미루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는 계속 불행한 상태에 머물 수밖에 없으니까요. 어떠신가요? 저는 너무 속이 시원했거든요. 이 부분을 읽고요. 그러니까 이 수많은 사례들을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너는 너 자체로 소중하다. 있는 그대로의 너를 만나라. 지금 너의 모습 그대로 충분하다. 그래서 이 사랑 관계, 어쨌든 그 모든 것, 삶으로부터 너무 많이 치여서 지친 사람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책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책을 꼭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어, 출판사가 인플, 어, 인플루엔셜이라는 곳이고요. 음. 나를 인정하지 않는 나에게 박예진 님이 지은 책이에요. 많은 분들이 정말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기다리시는 롤플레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들 들어가시고요. 행복한 밤 되세요. 안녕.